어, 좀 내가 너무 늦었어.
아니, 무슨 일이에요? 그 아까
코피가 다시 나서 안 되겠길래 다시 열었어요. 그저께 수술하고. 오늘 수술 세 개를 한 거지.
뭐 하실 얘기 없으실까요? 오늘 수술 갑자기 하게 된 경위라든지 어떤
무슨 얘기?
한번 끊었다.
일이 있었는지
아니요, 아니요.
아, 예,
뭐,
그런 과, 과정 중에서 좀.
아까 전에 아, 원장님 응급수술 들어갔다 그래가지고.
네. 뭐 응급이라고 표현할 것까지는 없고, 이틀 전에 수술한 환자가 계속 코에서 코피가 나는데, 코피가 날 수 있는 이유가 백 가지고도 넘을 것 같아요. 근데 그 중에 선홍빛 피가 좀 나는 것 같아서, 피도 고여있는 피는 꺼무죽죽 하거든요. 근데 그런 피가 난다면 크게 제가 걱정하지 않는데, 선홍빛 피가 아침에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행여나 작은 혈관 같은 게 다시 터졌을까 싶어서 오늘 수술 두 개 있고 촬영까지 앞두고 있어서 마음이 급했는데, 그래도 그건 아닌가 싶어서 다시 열었어요.
음,
다행히 뭐 혈관 같은 게 터진 건 아니고 상악동내 여기 축농증 생기는 동네 점막 같은 데서 질질질 좀 흐르는 부분이 있어서 다 지지고 나왔어요. 지금 방금 하고 나왔어요. 지금 꼴이 엉망이에요.
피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안 좋은 거 아니에요?
물론이지. 어, 그러나 처음 이틀은 나요. 수술이 잘 돼도 코피가 나고 어디서 좀 셀 수도 있고 어디서 흐를 수도 있는데, 그 양상에 따라서 제가 판단을 여러 가지로 하죠. 무시할 수 있는 정도가 있고 무시하면 안 되는 정도가 있고.
이런 환자분들 있을 때마다 어떠세요? 처음에 피가 난다 이렇게 이런 말 들으면.
아, 가슴 콩당거리지. 원래 준비된 두 개의 수술을 하는 동안도 마음이 계속 저러다 갑자기 피 많이 나는 거 아니야? 이런 걱정. 그러나 이제 적어도 내 병원 안에 있으니까 제가 어떤 경우에도 다 처치할 수 있으니까 뭐 걱정은 사실 아니죠.
얼마나 있는 일이에요?
이거? 일 년에 한두 번은 있, 있는 일이에요. 예.
환자분도 되게 놀라셨겠네요.
아니면 놀랄 거 없어요. 예.
맞았을 것 같은데.
아, 놀랄 거 없어요.
그런 경우에 의사의 판단에 따라 안 열 수도 있나요?
안 열 수도 있죠. 안 열 수 있고 저절로 멈출 가능성이 더 높았죠. 지금 들어갔다 나온 소견으로는 저절로 뭐 멈췄었겠다라는 생각이 더 크지만, 그러나 저 환자 지방 환자고 내려가서 이, 삼 일 있다 또 코피 난다 그러고 응급실 뛰어가고 난리가 날 텐데, 그러면 환자도 굉장히 놀랄 테고 연락을 받은 저도 굉장히 긴장을 할 거예요. 그거보다는 제가 확실하게 하고 내려보내자고 생각해서 열었어요.
음, 안 열어보고 뭐 이렇게 사진 찍어본다거나 이렇게 해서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
예. 그, 어, 쉽진 않아요.
음.
피가 나는 거를 이렇게 알 수 있는 려면 뭐 혈관 조영술 같은 걸 해야 되는데, 그거는 대학병원에서 방사선과의 몇몇의 선생님만 가능한 아주 특별한 얘기예요.
콩닥콩닥 하긴 했어도 열길 잘했네요.
그럼요. 그럼. 열고 나오면 마음이 편해요. 정, 정확하게 해놓은 거니까 다시.
어.
다시 열 수 있는 거는 다른 이유로 해서도 다시 열죠. 수술하고 났는데 겹치는 게 이상하다든지 그러면 제가 이해 구하고 수술방 들어가서 십 분, 이십 분 열어서 다시 맞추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수술이 물론 한 번에 딱 끝나는 게 원칙이고 그렇게 되는 게 제일 좋지만 아닐 때도 분명히 있어요.
네.
수술방에서 잘 되고 나왔는데 수술하고 나와서 여기서 딱 봤을 때 아닌 경우도 있어요.
정말 많이 했잖아. 정말 많이 했는데도 수술방에서 나와서 아, 이건 아닌데 하고 생각될 때 진짜 있어요. 아, 중심선이 너무 조금 이쪽만 오는 옮길 걸 하는 생각이 든다면 환자한테 이해 구하고 들어가요. 그걸 얼버무리면 나중에 꼭 문제가 되는 거예요.
다시 한 거잖아요.
네.
그럼 회복할 때도 조금 더딜 것 같다는.
더딜 것까지는 없는데 그래도 하루 이틀 시간 더 줘야죠. 예, 힐링되기 위한 시간을 더 줘야죠.
음.